성경. 창세기 13장. 로디 분가하다. 1. 아브람은 아내와 자기의 모든 소유를 거두어 롯과 함께 이집트를 떠나 내겝으로 올라갔다. 2. 아브람은 가축과 은과 금이 많은 큰 부자였다. 3. 그는 내겝을 떠나 차츰차츰 베텔까지 곧 그가 처음에 베텔과 아이 사이에 천막을 쳤던 곳까지 옮겨갔다. 4. 그곳은 그가 애초에 재단을 만들었던 곳이다. 거기에서 아브람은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불렀다. 5. 아브람과 함께 다니는 로또 양과소와 천막들을 가지고 있었다. 6. 그래서 그 땅은 그들이 함께 살기에는 너무 좁았다. 그들의 재산이 너무 많아 함께 살 수가 없었던 것이다. 7. 아브람의 가축을 치는 목자들과 롯의 가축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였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족과 프리즈족이 살고 있었다. 8. 아브람이 롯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한 혈육이 아니냐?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내 목자들과 너의 목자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9. 온 땅이 내 앞에 펼쳐져 있지 않느냐? 내게서 갈라져 나가라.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10. 로디 눈을 들어 요르단의 온 들판을 바라보니, 초하루에 이르기까지 어디나 물이 넉넉하여 마치 주님의 동산과 같고, 이집트 땅과 같았다. 그때는 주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시기 전이었다. 11. 로은요르단의온 들판을 제몫으로 선택하고 동쪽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 갈라지게 되었다. 12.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서 살고 로은 요르단 들판의 여러 성읍에서 살았다. 로은 소돔까지 가서 천막을 쳤는데 13. 소돔 사람들은 악인들이었고, 주님께 큰 죄인들이었다. 14. 로디 아브람에게서 갈라져 나간 다음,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눈을 들어 내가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을, 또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아라. 15. 내가 보는 땅을 모두 너와 내 후손에게 영원히 주겠다. 16. 내가 너의 후손을 땅의 먼지처럼 많게 할 것이니 땅의 먼지를 셀수 있는 자라야 내 후손도 셀수 있을 것이다. 17 자, 일어나서 이 땅을 세로로 질러가 보기도 하고 가로로 질러가 보기도 하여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18 아브람은 천막을 거두어 헤브론에 있는 마무레의 참나무들 곁으로 가서 자리 잡고 살았다. 그는 거기에 주님을 위하여 재단을 쌓았다.